진짜 전장인데 왜 튀지?
퍼지.
중앙 쪽, 중앙 쪽.
배틀 올렸어요. 뭐죠?
저, 저 우측. 우측에 리네. 리네, 리네.
저 무적.
찌, 리네, 찌. 전부 이리 와.
퍼지 좀.
퍼지.
싫어, 좋구나. 소동이, 소동이 너 이리 와. 소동이 찌. 자, 리네 다시 너 이리 와.
별템.
예.
엔젤.
네.
뭐 가져가도 소용없다. 뭐 가져가도 소용없다. 어, 못 뺀다.
퍼지. 엔젤.
네.
퍼지 칠 초.
여기 애들 죽여.
퍼지.
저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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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무적까지 해주세요.
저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 정리, 오른쪽.
템.
나 혼자 있는데, 오른쪽에. 도와줘, 도와줘, 도와줘,
퍼지.
도와줘, 도와줘. 아, 그래, 싸워.
핸즈.
현재.
밖에 퍼져.
포즈 중이야.
퍼지.
애들 좀 해산했네?
<laughs>
핸즈 뒤로면 바로.
네.
자, 일단 중앙하고 좌측 사수할게요.
퍼지 삼 초.
어디 있어? 어, 이리 와.
퍼지.
자, 중앙 쪽으로 와.
무적 땄어요.
퍼지.
중앙에 몹이 되면 안 된다.
저 가능요.
자, 자, 따라가서. 중앙에 나온 애들.
저 가능.
무적.
마린이 혼자 나왔어요.
어, 몹부터 잡다, 몹, 몹, 몹 잡아, 몹 잡아. 야, 밖에 있으면 안 돼. 밖에 있으면 안 돼. 들어와, 안으로.
퍼지.
밖에 나온 애들 죽여. 죽여, 죽여.
지.
밖에 나온 애들 죽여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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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뭐하고 콜해버렸다. 이리 안으로 들어가. 다시 안으로 들어가. 자, 다시 우측. 쿠애님 파티 우측으로 나가죠, 같이.
퍼지. 퍼지캔.
안에서 밖에 애들 정리할게요.
야, 퍼지.
저 엑셀.
현지 이 초.
우측.
어? 이거는 안 잡혔네.
겁나 아파.
퍼지 삼 초.
저 역쌤 십 초 남았어요.
무적 해주세요.
저 지금 스턴 중, 스턴 중, 스턴 중!
끝나님 무적.
어, 어, 졸라 때린다. 졸라 때린다. 졸라 때린다. 누구야?
홀 딜이었어요.
어쌤 드렸어요.
잠깐만요.
피 좀 채우고요.
어. 잠깐만. 필수 좀 들어오세요.
퍼지.
자, 가이나크 이동하세요, 전파.
칠게요.
자, 우측 정리할게요. 자, 우측 나오세요. 자, 전파 우측 나오세요. 우측 정리. 자, 우측 나오세요. 우측 정리. 우측 정리. 우측 나오세요.
퍼지.
안 나오세요? 자, 우측 정리합니다. 우측.
지.
무적.
무적 사라졌어요.
퍼지. 퍼지 캔.
자, 몹 잡으시고요. 자, 점사로 몹 잡으세요, 점사로.
제가까지.
점사로 몹 잡으시고, 자, 중앙.
이제,
자, 중앙 정리. 중앙 정리, 중앙 정리. 삼식이 오빠.
그랬네요.
퍼지 오 초.
자, 죽여버려, 삼식이.
퍼지.
삼식이로 와. 음. 자, 우측에 몹부터 잡으시고요.
까지.
회충아, 회충아, 니네 팟은 좌측에, 좌측에 짱 박혀서 못 잡아.